맨날 십만 갖고 게임했는데 오만 이기면 끝내면 적당합니다. 그런데 여섯 번을 하다가 패가 엄습해 왔어요. 그럼 오만을 여섯 번 이겨서 뭐 이리저리 경비 빼고 한 이만 오천 이겼을 때 십만을 져요. 그러면 그 정신적인 부담이 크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드 갖고 게임을 하되 이기는 흐름을 gambler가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칠만이 이기고 있는데 이만을 확인 사살을 하는데 이만이 오만이 됐어요. 그래서 이만을 빼놨습니다. 그 삼만으로 게임했는데 또 사만을 이겼어. 그럼 칠만으로 한번 몇 번으로 끊어서 강한 배수로 몇 번의 기회를 가져서 이긴 금액을 만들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게임이 잘 됐을 때, 운이 약간 딸랐을 때, 운이라는 건 뭡니까? 아주 포지션이 안 맞는 형태의 슈가 안 내려오는 상황에서 먹을 게 좀 많은, 플러스된 금액이 좀 많은 슈가 내려오는 게 운이겠죠. 얼마나, 얼마나 이기느냐의 차이가 있고, 내가 지금 이긴 금액, 응? 칠만을 빼놓고 또 이긴 금액 칠만 갖고 요번엔 승부를 거는데 높이 설정을 하는데 아우 많이 먹는 슈를 만나면 그 한 슈에 이십만, 삼십만도 플러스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기술적인 게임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gambler는 어, 올라가는 흐름을 자기가 막을 필요는 없다. 꼭.